네, 안녕하십니까. 농업정책보좌관 권원식입니다. 오늘은 183번째 정례 브리핑으로 농업정책보좌관 소관 2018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신도시 개발에 따라 농업과 농촌의 역할이 축소되어 왔지만 도시지역 소비자가 늘어 농업 활성화 계획도 되고 있습니다. 이에 농정의 대상을 소비자까지 확대하고 도시와 농촌이 함께 잘 사는 세종형 농촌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먼저 2017년도 주요 업무 추진 성과를 말씀드리면, 첫째, 고품질 농업 육성과 청정축산 구현을 위해 세종형 농업 준비계획을 수립하고 JP, 친환경 등 고품질 쌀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여 안전한 농산물 생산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청정축산 구현을 위해 친환경 시설과 장비를 지원하고 가금농가 질병관리 등급제, 세종형 방역 시스템을 구축하는 한편 반려동물 문화축제를 통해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 정착에 노력해왔습니다. 둘째, 로컬푸드 운동과 농영교류 활성화를 위해 싱싱장터 1호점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2호점과 싱싱문화관을 오픈하는 등 시민과 함께하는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을 확산하고 공동브랜드 싱싱세종을 개발하여 우리 농산물의 상품성과 신뢰도를 제고하였습니다. 특히 싱싱장터 1호점은 지난해 150억 원의 매출을 올려 로컬푸드 단일 매장 매출 전국 1위를 달성했으며 소비자 회원 2만 3천 명을 확보하고 월급 받는 농업인 478호를 발굴하는 등 농식품부의 지특회계 최우수 사례에 선정되고 12개 우수 직거래 사업장에 포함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셋째, 시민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에 17개 상품을 출시하고 20개소의 도농상생 공동톡발 운영과 로컬푸드 잔류농약 검사 실시 등 현장 중심의 기술 보급과 농축산물 검사에 노력해왔습니다. 다음은 2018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올해 양질의 농산물을 생산 활용하여 도시와 농촌이 함께 잘 사는 세종형 농촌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4개 핵심 사업을 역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고품질 농산물을 공급하는 안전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시 젊은 소비자들이 먹거리 안전에 관심이 높은 점을 감안해서 안전농산물 재배 면적을 올해 15%를 확대하고 매년 5%씩 해서 25년까지 50%로 높이겠습니다. 친환경벼 생산에 고품질 쌀 유통 시스템을 적용하여 생산, 매입, 건조, 저장, 유통에 이르는 원스톱 시스템을 정착시키고 밥맛 좋은 고품질 삼광쌀 생산 면적을 800헥타르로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도농복합도시 특성에 맞는 근기 원예농업 육성을 위해 실계 수요자 맞춤형 시설원예 기반 사업을 추진하고 자연재해에 대비한 재해보험과 농기계 사고에 대비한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률을 높여 농업인의 경영 안정도 도모토록 하겠습니다. 세종농업 발전을 위해 올해 농림예산 778억을 편성하고 농업발전기금 지원 규모도 확대했으며 민관 푸드위원회를 설립 운영하여 세종형 푸드플랜 실천 계획을 수립해 생산, 소비의 선순환 안전먹거리 정책을 정착시켜 나가겠습니다. 둘째, 로컬푸드로 소비자와 생산자가 소통하고 경쟁력 갖춘 농촌을 조성하겠습니다. 생산자 중심의 로컬푸드 운동에서 나아가 소비자 중심의 싱싱문화관을 운영하는 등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하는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을 추진하겠습니다. 소비자와 생산자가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농가 팸투어로 소비자의 신뢰를 강화하겠습니다. 생활권마다 단계적으로 직매장을 확대하고 농산물 출하 농가를 계속 발굴해서 안정적인 운영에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공공급식 지원센터 건립 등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 영역을 직매장 중심에서 공공급식으로 확장하고 초중고 무상급식을 로컬푸드와 연계하기 위해 2019년 하반기까지 공공급식 지원센터를 건립하고 2020년까지 급식지원센터의 지역 농산물 공급 품목수를 30개, 공급 비율을 60%까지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산물 유통 활성화와 세종형 6차 산업화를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산지 유통 활성화를 통한 안정적 판로망을 확보하기 위해 3월까지 농산물 유통연합사업단을 신설해 시장 대응력을 강화하고 지난해 개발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싱싱세종을 체계적으로 육성 관리하여 세종 농산물의 가치를 높이는 한편 농업과 기업의 협력 차원에서 특산물을 활용한 화장품 브랜드를 론칭하고 복숭아와 배 등 농촌의 자원을 주제로 체험, 휴양, 관광을 즐길 수 있는 도드리파크 농촌 테마공원을 추진하는 등 6차 산업을 본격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청정축산과 가축질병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이 신뢰하는 청정축산을 실현하고 선제적 차단 방역으로 피해를 최소화하는 한편 안전축산물 유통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축산하치 저감을 위해 발효 미생물 공장을 신축하여 미생물 공급을 모든 축종으로 확대하고 깨끗한 농장 29곳을 선정해서 축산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 개선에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세종역 상시 방역 시스템을 구축하여 AI, 구제역 등 가축 전염병 방역을 강화하고 반려동물이 급격한 증가에 발맞춰 동물보호센터 운영을 내실화하고 반려동물 문화 행사를 통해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의식을 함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민의 보건 증진, 동물 질병 퇴치 및 건강한 환경 보존을 위해 3개 부서가 협업 사람, 동물, 환경 건강 공동체 One Health 기반을 구축하여 포괄적인 질병에 대처하고 다양한 유해 이웃에 협력 대응하여 인간, 동물 등 모두에게 최적의 건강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를 활성화하고 도시 근교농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농촌 지도 기반 확충과 미래 농업인 인재 양성을 위한 역량 강화 전문 교육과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를 활성화하겠으며 도시민을 위한 텃밭 13개소를 조성하고 도시농업 활성화 교육 6개 과정과 귀농 귀촌 준비 과정을 운영하는 등 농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도시 근교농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겠으며 도시민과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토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도농복합 도시로서 전국에서 도시와 농촌이 함께 가장 잘 사는 곳이 되도록 농업인과의 현장 소통 확대, 적극적인 현장 과제 발굴과 개선을 통해 농업정책의 품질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시민과 언론인 여러분들이 아낌없는 성원과 관심을 당부드리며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